팬들 충격. 전지희 은퇴의 충격적 이유. 이제야 밝혀진 진실. 전지희는 왜 한국에서는 코치가 되지 않는가? 여러 국제대회에서 환상의 호흡을 보여준 신유빈, 세계 랭킹 10위 대한항공, 과 전지희, 세계 랭킹 17위, 가 복식조 해체 후 국제대회 단식 경기에서 맞붙을 가능성이 생겼다. 월드 테이블 테니스는 31일 홈페이지에 싱가포르 스매시 2025분 여자 단식 출전 선수 명단을 공개했다. 신유빈과 전지희도 이 명단에 포함됐다. 한국 선수끼리 국제대회 단식에서 맞붙는 건 놀라운 일이 아니다. 하지만 이번 대회는 전지희가 태극마크를 반납하고 출전하는 국제대회라는 점에서 눈길을 끈다. 2011년 한국으로 귀화한 전지희는 이후 태극마크를 달고 국가대표로 활약했다. 특히 신유빈과 복식조를 이뤄 2022 항저우 아시안게임 금메달, 2024 파리 올림픽 여자 단체전 동메달 등을 합작하며 국위선양에 앞장섰다. 그러나 전지희는 최근 태극마크를 반납했고 소속팀과 재계약도 포기한 채 중국으로 떠났다. 사실상 은퇴 절차를 밟는 것이 아니냐는 이야기도 나왔다. 이후 전지희가 싱가포르 대회에 출전하는 것으로 알려졌고 이날 공개된 출전 선수 명단에 포함돼 주목을 받게 됐다. 여자 단식 대진표는 아직 공개되지 않았다. 추첨에 따라 신유빈과 전지희가 붙을 가능성도 있다. 둘은 올해 1월 열린 WTT 컨텐더 도하 2024 단식 결승에서 만났는데 당시 전지희가 신유빈의 4대3, 8대 11, 11대 9, 14대 16, 9대 11, 18대 16, 11대 8, 11대 5 역전승을 거둔 바 있다. 싱가포르 스매시 2025는 내년 1월 30일부터 2월 9일까지 열린다. 한국은 신유빈과 전지희 외에 서효원, 세계 21위 한국마사회, 주천희, 세계 24위 삼성생명, 이은혜 세계 44위 대한항공, 김나영, 세계 33위 포스코 인터내셔널, 이 출전한다. 2. 녀 탁구 신유빈 새 파트너 찾기 열중. 신유빈, 대한항공, 과 영혼의 콤비로 활약했던 전지희, 전 미래에셋증권, 가 국가대표를 반납하고 중국으로 떠나면서 신유빈의 새로운 파트너에 관심이 쏠리고 있다. 신유빈 전지희 듀오는 한국 여자 탁구 복식조 중 괄목할 만한 성적을 남겼다. 2021년 도하 아시아 선수권에서 복식 우승을 합작한 데 이어 2023년에는 더반 세계선수권 은메달에 이어 항저우 아시안게임 정상에 올랐다.
세계선수권 은메달은 1987년 뉴델리 대회 때 양영자 현정화 콤비의 금메달 이후 36년 만에 쾌거였고, 아시안게임 금메달은 2002년 부산 대회 이후 21년 만에 성과였다. 올림픽에선 복식 메달이 없지만 2024년 파리 대회 여자단체전에서 복식조를 이뤄 한국의 16년 만에 올림픽 메달 사냥에 앞장섰다. 대한탁구협회는 올해 국가대표 선발전 1월 12에서 24일 충북 제천체육관 결과를 보고 신유빈의 복식조를 구성한다는 방침이다. 유남규 탁구협회 경기력 향상위원장은 현재로선 신유빈이 누구와 복식을 함께할지 장담할 수 없다면서 국가대표로 뽑히는 선수 중에서 새로운 대표팀 감독이 낙점하도록 할 계획이라고 말했다. 복식은 왼손 오른손이 조합을 이루는 게 동선상 유리하지만 전지희를 대체할 만한 왼손잡이 선수를 찾는 게 쉽지 않다. 여자 선수 중에서는 작년 12월 종합선수권 단식 챔피언 이은혜, 대한항공과 국제대회 성적 등을 기준으로 신유빈, 주천희, 삼성생명을 포함해 3명이 국가대표로 자동 선발된 상태다. 나머지는 대표 선발전 성적으로 결정된다. 문제는 귀화 선수는 2명까지만 국가대표로 뽑힐 수 있어 김하영, 대한항공, 과 왼손잡이 최효주, 한국마사회, 에겐 태극마크 기회가 없다. 더 복잡한 건 대표로 자동 발탁된 주천희가 귀화 후 7년 경과 규정에 걸려 세계선수권에 나갈 수 없다는 점이다. 이에 따라 중국 출신의 귀화 선수인 이은혜 외에 주천희를 대체할 귀화 선수 1명이 세계선수권에 나갈 수 있는지를 검토 중이다. 상황에 따라 김하영, 최효주가 신유빈의 파트너로 세계선수권에 나갈 기회가 살아있는 셈이다. 신유빈은 30일부터 2월 9일까지 열리는 월드테이블 테니스 싱가포르 스매시 2025에서 처음으로 팀 선배인 오른손 셰이크핸드 이은혜와 복식 콤비로 호흡을 맞춘다. 신유빈의 복식 콤비였던 전지희를 대체할 새로운 짝꿍을 찾기 위한 첫 실험인 셈이다. 연합뉴스 3. 새해부터 빛난다. 한국 여자탁구 간판 신유빈. 깜짝 소식 전했다. 한국 여자탁구 간판 신유빈, 대한항공, 이 새해 국제탁구연맹 세계 랭킹 9위에 올랐다.
신유빈은 4일 ITTF가 발표한 1월 세계 랭킹에서 9위에 자리했다. 이는 지난해 12월 10위에서 한 계단 상승한 결과다. 지난해 12월에는 세계 랭킹에 영향을 줄 만한 주요 국제대회가 없었다. 그러나 여자부 세계 랭킹 4위였던 천멍, 중국, 이 국가대표 은퇴와 함께 랭킹에서 제외되며 순위 변동이 생겼다. 천멍은 파리 올림픽에서 단식과 단체전 모두 우승해 2관왕에 올랐다. 단식에서는 2020 도쿄 대회에 이어 올림픽 2연패를 달성했다. 이후 ITTF 주최 대회에 출전하지 않아 랭킹에서 제외됐다. 지난해 10월 세계 랭킹 9위였던 신유빈은 11월 11위로 두 계단 떨어졌다가 12월 10위로 톱10에 복귀했다. 신유빈은 오는 6에서 11일 카타르 도하에서 열리는 월드 테이블 테니스 WTT 스타 컨텐더 대회에 서효원, 한국마사회 과 단식에 출전할 계획이다. 남자부에서도 순위 변동이 나타났다. 파리 올림픽 단식 챔피언 판전둥과 리우데자네이루 도쿄 대회 2연패를 이룬 마룽, 중국, 이 랭킹에서 제외됐다. 한국 남자 탁구 에이스 장우진, 세아은 기존 14위에서 12위로 두 계단 상승했다. 조대성, 삼성생명, 안재현, 한국거래소, 오준성, 미래에셋증권, 도 각각 두 계단씩 올라 20위, 24위, 27위에 이름을 올렸다. 한편 신유빈의 새로운 복식 파트너에도 많은 관심이 쏠린다. 신유빈과 영혼의 콤비로 불렸던 전지희 전 미래에셋증권 가 태극마크를 내려놓고 중국으로 떠나면서 그를 대신할 복식 파트너 선정이 중요한 과제가 됐다. 신유빈 전지희 듀오는 한국 여자 탁구 역사에서 뛰어난 복식 성과를 남겼다. 2021년 도하 아시아선수권 복식 우승, 2023년 더반 세계선수권 은메달, 항저우 아시안게임 금메달을 함께 이뤘다. 세계선수권 은메달은 1987년 뉴델리 대회 이후 36년 만의 기록이다. 아시안게임 금메달 역시 2002년 부산 대회 이후 21년 만의 쾌거다. 대한탁구협회는 이달 충북 제천체육관에서 열리는 국가대표 선발전 결과에 따라 신유빈의 복식 파트너를 결정할 예정이다.
유남규 탁구협회 경기력 향상위원장은 연합뉴스에 신유빈의 새로운 복식 파트너는 대표팀 감독이 결정할 것이라고 말했다. 일반적으로 복식은 왼손 오른손 조합이 유리하나 전지희를 대체할 왼손잡이 선수를 찾는 일이 쉽지 않다. 현재 대표급 왼손잡이 선수로는 최효주, 한국마사회, 유한나, 포스코인터내셔널, 심현주, 미래에셋증권 등이 있다. 문제는 귀화 선수 규정이다. 귀화 선수는 국가대표의 2명까지만 선발될 수 있어 최효주와 김하영, 대한항공의 태극마크 가능성도 제한적이다. 더불어 자동 선발된 주천희, 삼성생명은 귀화 후 7년 경과 규정으로 인해 세계선수권 출전이 불가능하다. 이에 따라 주천희를 대체할 귀화 선수를 선정하는 것도 중요한 관건이다. 신유빈은 오는 30일 다음 달 9일 열리는 월드테이블 테니스 싱가포르 스매시 2025분에서 팀 선배 이은혜, 대한항공와 복식 콤비로 호흡을 맞춘다. 이은혜는 오른손 쉐이크핸드 선수로 신유빈과의 호흡이 주목된다. 이번 대회는 전지희를 대신할 최적의 파트너를 탐색하는 첫 무대가 될 전망이다. 4. 국가대표 반납한 전지희가 신유빈과 아무도 예상 못한 깜짝 소식 전해졌다. 신유빈 세계 랭킹 10위, 대한항공, 과 전지희 세계 랭킹 17위, 가 복식조 해체 후 국제대회 단식에서 맞붙을 가능성이 제기됐다. 여러 국제대회에서 환상적인 호흡을 자랑한 신유빈과 전지희는 이제 각자의 길을 가게 되면서 단식 경기에서 서로 마주칠 수도 있는 상황이 펼쳐지게 됐다. 월드 테이블 테니스는 31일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싱가포르 스매시 2025분 여자 단식 출전 선수 명단을 공개했다. 신유빈과 전지희도 그 명단에 포함됐다. 이에 따라 해당 대회는 둘의 복식 해체 이후 처음으로 맞붙을 수 있는 단식 경기가 될 수 있다. 한국 선수들이 국제대회 단식에서 맞붙는 것은 그리 드문 일이 아니지만 이번 대회에선 전지희가 태극마크를 반납하고 출전하는 점이 주목된다. 전지희는 2011년 한국으로 귀화한 뒤 태극마크를 달고 활약하며 국가대표로서 많은 업적을 쌓았다.
특히 신유빈과 함께 2022 항저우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을 따고 2024 파리 올림픽 여자 단체전에서 동메달을 합작하는 등 많은 성과를 이루며 국위선양에 기여했다. 하지만 최근 전지희는 태극마크를 반납하고 소속팀과 재계약을 하지 않으면서 중국으로 떠났다. 사실상 은퇴 절차를 밟는 것 아니냐는 의견도 있었다. 여자 단식 대진표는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추첨에 따라 신유빈과 전지희가 격돌할 수도 있다. 두 선수는 올해 1월 WTT 컨텐더 도하 2024에서 단식 결승에서 만나 전지희가 4대3으로 역전승을 거둔 바 있다. 싱가포르 스매시 2025분 대회는 내년 1월 30일부터 2월 9일까지 진행된다. 이 대회에는 신유빈과 전지희 외에도 서효원, 세계 랭킹 21위, 한국마사회, 주천희, 세계 랭킹 24위, 삼성생명, 이은혜, 세계 랭킹 44위, 대한항공, 김나영, 세계 랭킹 33위, 포스코 인터내셔널 등 한국 선수들이 출전할 예정이다. 한국 여자 탁구의 대들보로 활약하던 전지희는 지난 17일부터 24일까지 강원 삼척시에서 열린 종합선수권대회에 출전하지 않고 중국으로 떠났다. 미래에셋증권과의 재계약을 하지 않기로 결정하며 사실상 한국에서의 선수 생활을 마감했다. 김택수 미래에셋증권 총감독은 전지희가 이제는 한국에서 선수 생활을 더 이상 이어가지 않겠다는 의사를 전지희가 밝혀 이를 받아들였다고 했다. 전지희는 한국 국가대표 자리도 반납했다. 국제탁구연맹 세계 랭킹 17위로 국내 여자 선수 중 두 번째로 높은 순위를 기록 중이었던 그의 자리는 다른 선수가 이어받게 됐다. 그로 인해 신유빈과의 황금 콤비도 더 이상 볼 수 없게 됐다. 전지희와 신유빈은 지난해 5월 남아프리카 공화국 더반에서 열린 세계선수권대회 여자 복식 결승에서 은메달을 따낸 바 있다. 이는 1987년 뉴델리 대회 이후 36년 만의 성과였다. 또한 신유빈과 전지희는 2022 항저우 아시안게임에서 여자 복식 금메달을 획득했고 2024 파리 올림픽에서도 여자 단체전에서 함께 복식 승리를 거둔 바 있다. 전지희는 3단식에서도 뛰어 한국 여자 탁구 사상 16년 만에 올림픽 메달을 확정지었다. 이달 초 중국 청두에서 열린 혼성단체 월드컵에서는 신유빈과 마지막으로 호흡을 맞춰 고별 무대를 치렀다. 한국은 이 대회에서 2년 연속 중국에 이어 준우승을 기록했다.